공급망 관리 요구는 암호 공간 비체인에서 최고의 선택을 유지해야하며 공급 물류 블록체인 솔루션 및 암호화된 통화로 빠르게 인기를 얻고 있다. 지난 52주 동안 VET는 약 750% 증가했다. 이 회사의 가격은 2020년 말 2센트 정도에서 이번 달에는 5.99센트, 15.3센트까지 올랐다. 시가 51억 달러로 이 알트코인은 현재 상위 25개 디지털 코인 중 하나이다. 최근 암호의 매도세에도 불구하고 VET USD는 연초부터 300% 이상 증가했다. 이에 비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각각 약 21%와 200%의 YTD를 기록했다. 비체인은 기업 차원의 공공 블록체인 네트워크다. 그것의 원래 초점은 사기나 위조를 방지하는 것이었다. 이제 네트워크는 스마트 계약을 통해 공급망을 투명하게 만들고 사용자에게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에 관한 꾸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 흐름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장기적 지평을 가진 투자자라면 포트폴리오에 VET를 포함시키는 것을 고려해 볼 수도 있다. 그러나 일일 변동성은 앞으로 몇 주 안에 여기에 머물 것 같다. 테네시 내슈빌 립스콤 대학의 케빈 클라우슨이 이끄는 최근의 연구는 공급망 관리에서 블록체인으로부터 어떤 사업성을 기대해야 하는지를 강조한다. 그의 팀이 확인한 주요 혜택은 사기 및 오류를 줄이거나 제거하거나 서류 작업 지연을 줄이거나 재고 관리를 개선하고 택배 비용을 최소화하며 소비자 및 파트너 신뢰를 높이는 것이다. 다시 말해 공급망을 개선하는 사업은 각 산업에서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다. 독자들은 비체인이 2017년에 처음 잉태되었을 때 검증의 줄임말인 VE로서 공급망에 집중했다는 사실을 알고 싶어 할 것이다. 중국의 백엔드 서비스 업체인 비트세가 그 플랫폼을 개발했다. 창립자들 중에는 IBM, 알리바바, LVMH의 전 매니저들이 있다. 비체인은 권위 증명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enterprise 솔루션에 대한 확장성을 높인다. 또한 비체인은 제품의 전체 라이프 사이클의 추적성을 보장하기 위해 무선 주파수 식별 센서와 태그를 사용한다. RFID는 정보를 전송하는 동안 추적할 수 있게 한다. 수집된 데이터는 위치, 출하, 이용, 저장된 정보, 제품 식별 및 심지어 온도까지 포함한다. 그것은 다른 기술의 필요 없이 멀리서 거의 즉시 방송될 수 있다. 그 결과 자동차, 의료, 식품, 보험, 물류 등의 산업은 공급망 관리 개선을 위해 비체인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이익을 얻을 수 있다. CFA 분석가인 마크 헤이크는 비체인의 독특한 이중 통화 및 배당 암호 시스템에 대해 자세히 썼다. 그 기사를 요약하자면 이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기반을 두고 있다.
공급망 운영을 성공적으로 추적하고자 하는 사용자는 VET를 소유할 필요가 있다. VET를 보유하고 있으면 결제 거래와 스마트 계약 거래를 수행하는 데 드는 에너지 비용으로 대표되는 2차 비토르 토큰을 생성한다. 다른 방법으로 VTHO는 거래를 하거나 네트워크 서비스를 지불하기 위해 플랫폼에서 사용될 수 있다. 알트코인은 지난 1년 동안 거의 1000%를 기록했다. 비체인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기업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 VET와 VTHO는 견인력을 얻게 된다. 예를 들어 노르웨이 해상그룹 DNV는 블록체인 물류의 초기 채택자였으며 비체인을 사용했다. 비체인과 제휴한 다른 비즈니스로는 월마트, BMW, 워렌 버핏이 지원하는 BYD, PwC, 중국의 이다 홀딩스, 비트오션, 중국 인민보험회사의 공급망과 물류 산업에서 블록체인 기술은 전통적인 방법보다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솔루션을 창출하고 있다. VET가 이 산업에서 계속 혁신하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한다면 그것은 계속해서 최고의 공급망과 물류 중심의 암호통화로 설 수 있다. 그것은 체인 추적 암호로서 견고한 기초를 가지고 있다. 물류 문제에 대한 실행 가능한 해결책을 제공하기 때문에 VET는 장기적으로 잠재력이 뛰어나다. 최근 비체인 CEO 써니루는 트윗에서 플랫폼이 개발자의 다양한 측면에 제공하는 것을 강조했다. 그의 노트에서 4개의 레벨, 퍼블릭 블록체인, 비체인 BaaS, 비체인 PaaS, 비체인 SaaS가 있었다. 4단계는 가장 진보된 개발자에서부터 기술 개발에 대한 지식이 거의 또는 전혀 없는 기업에 이르기까지 모든 수준의 전문 지식을 포함한다. CEO에 따르면 레벨 0으로 개발자들은 MPP, MTT, 제어 가능한 TX 라이프 사이클, TX 의존성 등의 멋진 기능을 즐긴다. 이 특정 수준은 모든 참여자에게 개방된 소스다. 레벨 1과 함께 비체인 백엔드 서비스는 블록체인을 서비스로 유지할 수 있지만 전용 API로만 사용할 수 있는 기업 수준의 개발자 및 전문팀을 위한 것이다. 기존 스마트 계약을 선택하거나 전용 계약을 요청할 수도 있다. 레벨 2는 front-end 비즈니스 논리에 중점을 둔 개발자를 위한 것이며 블록체인을 사용하여 저코드 개발 환경을 갖기를 기대한다. 이처럼 비용을 낮추고 시간을 절약한다. 레벨 3은 초보자를 위한 것이며 특히 블록체인을 이용하려는 기업들은 블록체인 개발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다. 이러한 다양한 수준의 개발자를 통해 비체인이 광범위한 고객을 대상으로 할 수 있고 사용 사례를 계속 확장할 수 있다. 비체인은 최근 몇 주 동안 이 프로젝트의 대부분을 지원하는 정부와 함께 중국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다. 최근 몇 주 동안 중국의 지방정부는 이 프로젝트의 도구를 사용했다. 더 최근에는 수저우시가 비체인 toolchain을 기반으로 한 필드 보안 코드를 기반으로 창안 코드를 출시했다. 30만 명 이상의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한 이 프로젝트는 광범위한 채택을 받았다. 그러나 비체인 커뮤니티는 현재 권위증명 2.0 업그레이드에 더 열성적이다.
최근 인터뷰에서 CEO는 POA의 이점을 언급하면서 비체인이 다른 블록체인보다 우위를 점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POA 2.0은 하루에 100만 개를 반드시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그것은 대량 채택 경쟁에서 다른 공공 블록체인 플랫폼보다 우위를 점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암호시장은 최근 몇 주 동안 버블팝의 순간을 보내고 있으며 최근 매도세 후에도 시장은 여전히 안정되고 있다. 따라서 VET는 앞으로 몇 주 안에 전체적인 디지털 통화 시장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매수하려는 투자자들은 최근의 하락을 VET를 구입할 수 있는 기회로 간주할 수 있다.